안녕하세요. 라라에너지의 라온이입니다. 아시아를 대표하는 한국 유일의 태양광 전문 전시회인 2022 세계태양에너지 엑스포가 6월 29일부터 7월 1일까지 3일간 일산 킨텍스에서 개최되었습니다. 현장에 직접 방문하기 힘든 분들을 위해 세계 태양에너지 엑스포 현장을 사진과 영상으로 담아보았습니다. 2022 세계 태양에너지 엑스포는 세계 배터리 및 충전 인프라 엑스포, 세계 에너지 저장 시스템 엑스포, 세계 그린 뉴딜 엑스포와 동시에 개최되었으며 태양광을 중점적으로 보여주는 유일한 전시회로 태양광 관련 제품과 설비 그리고 태양광 발전소 투자를 비롯해 에너지 거래 플랫폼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한 국내에서 유일하게 발행되고 있는 태양광 전문 매체인 솔라투데이와 사용자 관련 기관이 공동 주관함으로써 자격을 갖춘 해외 방문자 유치와 태양광 시장을 지향하는 최고의 태양광 전문 전시회입니다. 전시 품목으로는 태양광 셀과 모듈, 생산 장비, 소재 및 부품, 전력 및 발전 설비, 구조물 및 설치 시스템, 빌딩 및 산업용 태양광 발전 시스템, 에너지 저장 시스템 및 솔루션, 태양광 산업 지원 및 정책 홍보 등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전시회 현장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